우리 보성이 청소해주네.
야.
어, 뒤집혀.
오, 힘이 세다.
우와.
예, 예, 생각보다
어, 세요, 확실히. 어, 확실히 세.
아니,
우리 준이랑 비교해도 세.
나는 허리야. 어.
아니, 어린
어, 허리 빠진다, 허리, 허리.
버텨요.
애가지고는 좀 세더라고요.
힘이 세요. 네.
엎드려 있어도 그래요.
저희 애기 여덟 살인데 우리 애보다 센 것 같은데요, 지금?
와.
자. 오, 야, 센데? 거꾸로 이렇게, 이렇게 넣어봐, 이렇게.
반대로 보성아 반대로.
이렇게 넣어봐.
보성아 반대로.
이렇게 뒤집어 넣어봐. 돌아봐.
반대로.
돌아서.
거기 그대로 버텨 이제.
자, 여기 삼촌이 이제, 이제 이렇게 넘긴다. 자, 넘긴다. 야! 야!
오늘 잘 자겠어.
야! 어, 힘 세. 어, 야, 야, 힘 세다, 너. 어?
갑시다.
힘이 센 건가요?
어.
허리, 이 허리 힘이 센 건가요?
아니, 전체적으로, 어, 프레임도 좋고 힘이 센 것 같아요.
둘 다 힘이 센 것 같아. 이렇게 어 균형도 있고.
보성아, 이모랑 삼촌들 가신다고 했어, 이제.
네.
우리 그러면 한, 한 달 지나고 또 볼 거야.
그렇지.
진짜 그럼
한 달 뒤에 또 보자.
네.
서울에서 봅시다.
그 상, 이, 이모 안녕히 가세요.
어머니
예쁘게 해주고.
수술 잘.